안녕하세요. 지피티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9월 27일입니다. 이제 대회가 3일 정도 앞둔 상태고요. 금일의 body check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중이 얼마나 빠졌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76.5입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9월 27일, 오늘은 목요일, 이제 대회가 3일 남은 시점입니다. 아침 체중 측정을 해보니 몸무게가 76.5까지 내려왔더라고요. 앞으로 1.5kg가 남아있는데요. 오늘 상태를 보니까 물을 일단은 어제 1리터를 했었는데 앞으로 오늘 500과 그 다음날 단수를 적용하려고 했었는데 확인해보니까 그냥 오늘 500, 내일 500 이렇게 좀 적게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체중을 보니까 사우나도 적용을 하겠지만 몸 상태를 보면서 해야 되는 거는 맞는데 지금 체중이 그래도 잘 내려가는 편이라 어떻게 여차저차 대회 당일날 아침에는 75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금일의 body check입니다. 확실히 사이즈적인 측면으로는 엄청나게 줄었습니다. 결국에 근육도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엄청 줄어든 느낌이 엄청 큽니다. 식사 첫 번째 끼니고요. 소고기 150g에 야채 정도 추가했고요. 지금 첫 번째 식사할 겁니다. 여기에 고구마 50g까지 해서 이렇게 처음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체중이 그래도 체중을 측정해 보니까 수분 조절 들어가서도 그런 건지 체중이 좀 많이 줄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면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하윤이를 이게 유치원에 보내주게 됐습니다.
하연아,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하연이 유치원 가는데 제가 마중 나가러 지금 나가고 있고요. 저는 하연이 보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식단이랑 운동할 것들 다 챙겨서 운동 가도록 할 겁니다. 아버지의 마음인가 이게?
여긴 엘사 왕. 예.
현아 안녕.
엄마 여기는 엘사 왕국.
하연이 오늘 늦게 가네?
나 있지요.
응? 9시에 갔잖아 원래.
네.
안녕 안 해? 너는 친구 만나면?
엄마 있잖아.
야, 안녕 안 하냐고.
잠깐만. 여기는 엘사고 여기는 아이 그냥 난 여기.
알았다고. 왜 또 부끄러워? 내려.
아빠가 된 느낌입니다.
엄마, 근데 어차피 너무
여기로 이렇게 와 있으면은 차가 와?
어.
하연아, 왜 이렇게 얼굴이 팅팅 부었어?
응.
자고 방금 일어난 지 10분도 안 됐습니다. 제 동생이. 그래서 지금 얼굴이 팅팅 부어있네요. 아무튼 동생 잘 보내다 주고 저는 또 오늘 하루 열심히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피티입니다. 오늘 아침 어깨 후면과 3두, 2두 훈련을 하고 난 뒤에 유산소를 한 40분 정도 가볍게 탔습니다. 컨디션이 막 돌릴 힘은 안 돼서 한 40분 정도 탔고요. 인바디 체크를 간단하게 했습니다. 인바디 체크를 해보니까 체중은 지금 현재 76.5kg 정도이고 옷을 입은 상태에서 조금 더 높게 나오겠는데 76.5kg까지 낮춘 상태고 골격근량은 42kg, 42kg 상태면은 제가 44. 몇 킬로였으니까 2kg 정도의 근손실이 있었네요. 그리고 지금 체지방량은 지금 제 체중은 6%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체지방률은 6% 정도입니다. 사실은 지금 제가 절수 상태이고 수분 조절을 하고 있는 상태라 근육량 수치가 좀 낮게 나온 것도 있지만 다시 수분 섭취하고 운동 적용하고 영양분 다시 집어 넣어주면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게 되는 수치 정도니까요. 수분 조절을 한때 근손실이 일어났다 그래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극도적으로 극단적으로 하게 된다면 근손실은 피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먹게 될 식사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아몬드하고 아몬드 6알, 그 다음에 고구마 50g, 그리고 닭가슴살 훈제 100g 챙겨 먹고 는 야채를 먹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참고로 아침부터 지금 현재까지 물을 한 잔도 안 먹어서 지금 식욕이 땡긴다기보다 배가 고프다기보다는 목이 마른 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아몬드 6알은 원래 감질맛 나게 하나씩 먹는데 배는 안 고프고 목이 좀 말라서 그냥 먹겠습니다. 지금 야채를 먹는데 행복합니다. 왜냐면 야채를 씹어 먹을수록 그 야채 안에 수분을 머금고 있던 수분이 튀어나와서 제 목을 그나마 조금 적셔주는 것 같습니다. 야채가 원래 이리도 맛이 있었나요? 그렇지만 대회 하루 전에는 이 야채도 끊을 예정입니다. 야채도 끊을 예정이에요. 더 극도의 드라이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의 모든 것을 다 말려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야채도 안 먹고 그냥 타블렛에 정제된 타블렛으로 물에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밥 먹을 때 꿀떡 삼켜버린답니다. 사실 원래 오늘은 물 500ml를 먹는 날인데요. 물 500ml를 빨리부터 먹어버리면은 너무 금방 지칠까봐 물 500ml를 최대한 늦게 먹으려고 지금 현재는 시간이 1시가 됐는데 오후 1시가 넘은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물을 한 잔도 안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피티입니다. 지금 저 태닝을 하러 왔는데 스승님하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제 체지방 상태와 몸 상태를 보시더니 수분 조절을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갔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1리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500ml를 하고 내일 그 다음날 단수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지금 체지방 상태, 몸 상태 봤을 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을 것 같다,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가지고 오늘은 똑같이 물을 이제 제대로 다시 짜주셨어요. 제가 원래 하던 방법에서 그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단순간에 너무 사이즈가 줄어들기도 하니까 어차피 사우나 가서 빼면 되는 거니까 라고 이야기를 피드백을 주시면서 오늘 1리터, 어제도 1리터를 마셨죠? 오늘도 1리터를 마시고 그냥 내일도 1리터를 마시고 마지막 날에 단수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제 대회 전날에만 단수를 하고 대회 날까지도 개최 전까지는 단수를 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훨씬 나을 것 같다고. 그래서 정말 그 피드백을 받고 지금 기분이 좋아져서 원래는 오늘 물을 500을 마실 생각이었었는데 오늘 1리터를 섭취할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태닝하러 왔어요. 저는 지금 태닝을 하러 왔고 지금 몸의 상태 보여드리면 정말 쭉 빠졌어요. 뭐가 하나도 없는 상태라. 네. 아무튼 태닝 1시간 정도 진행할 거고요. 태닝 한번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일이죠? 지금 제 스승님 헬스장에 와가지고 지금 체중을 측정을 해봤는데 태닝을 하고 난 뒤인데 체중이 얼추 맞춰지는데요? 지금 핸드폰 무게 빼고 300g 빼면은 75가 대략 맞춰지거든요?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집에 있던 체중계에서 쟀을 때하고 지금 이 체중계하고 잘 때하고 느낌이 아예 다르요. 75가 충분히 맞춰집니다.
네? 예, 예. 저기 아까 얘는 그럼 얘는 봄이에요?
지금 외화 계좌 개설을 하러 왔습니다. 유튜브 이제 수익 창출에 대해서 이제 환전을 좀 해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1년짜리면 1년짜리, 2년짜리면 2년, 3년짜리도 하잖아요. 그러면
네, 안녕하세요. 방금 업무 처리. 지금 현재 외화 계좌를 개설하고 기분 좋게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머리를 좀 커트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머리를 이제 대회 준비를 해야 되니까 조금은 안 그래도 몸이 작아졌기 때문에 좀 커트를 짧게 해서 몸의 라인을 좀 더 넓어 보이게끔 하게 머리를 좀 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니요.
어떻게 머리 어떻게 됐나요?
지금 기존에 있던 투블럭 그대로 라인 해주셔서 머리 좀 짧게 해주시고 기장도 좀 깎아주시고요.
옆에 몇 밀리예요?
옆에가 원래 그냥 9mm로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대회 준비 중이라 좀 두상이 좀 작아 보여야 되거든요, 최대한.
됐습니다.
지금 이제 머리를 치고 나왔습니다. 얼굴 살이 많이 빠져서 그런지 되게 집 미용사 아저씨분이 수척해 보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대회 준비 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머리까지 하고 외화 개설까지 하고 지금 이제 기분 좋게 집으로 걸어가고 있는 길인데요. 날씨가 꽤 쌀쌀하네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지금 이렇게 머리를 커트한 상태로 대회 당일날에는 이제 머리를 좀 정리를 해서 대회 이제 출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대회에 나갈 예정입니다. 이제 오늘 저녁에는 마지막 대회 전 하체 운동, 마지막 운동, 하체 운동을 하고, 그리고 컨디션 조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브이로그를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앞으로는 방송의 질을 위해, 영상의 질을 위해서 운동 영상이나 그런 것들도 이제 충분히 찍어서 올려보려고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시 기회가 되면은 카메라 같은 것도 구매를 해서 여유가 되면 앞으로 또 영상의 질을 더 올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좀 쉬었다가 하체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집으로. 감사합니다.